안녕하십니까. 문화테크노학과 제9회 졸업전시회에서 마음의 숲, 당신만의 나무를 심다를 발표하게 된 김가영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성별에 상관없이 정신질환을 겪는 사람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우울증 환자가 약 99만 명에 달했으며 2023년에는 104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를 호소하는 사람들 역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정신질환 발생률이 높아짐에 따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디지털 치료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치료제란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특정 질병이나 상태를 예방, 관리 또는 치료하기 위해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주로 모바일 앱이나 컴퓨터 소프트웨어 형태로 제공되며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환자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래 사진은 국내 1호 디지털 치료제인 솜즈입니다. 솜즈는 불면증 증상 개선을 목적으로 불면증 인지행동치료법을 모바일 앱으로 구현한 소프트웨어 의료기기입니다. 사용자는 6주에서 9주간 실시간 피드백, 행동 중재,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맞춤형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23년 1월부터 7월까지 약 6개월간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고대안암병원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 솜즈 사용 전후의 불면증 심각도 평가 척도에서 유의미한 개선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솜즈는 안정성과 유효성을 인정받아 새로운 치료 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와 같은 기획 배경을 바탕으로 VR을 활용한 나무 색채 심리 테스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VR 환경에서는 외부 방해 요소를 차단하고 사용자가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이해할 기회를 가지며 자신의 심리 상태에 맞는 힐링 방법을 발견함으로써 진정한 치유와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간 구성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른쪽 벽면에는 사용자가 VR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고, 왼쪽에는 나뭇가지를 벽에 부착하여 소통의 숲을 꾸몄습니다.
다음은 심리 테스트의 콘텐츠 구성 요소입니다. 플레이가 시작되면 게임 제목과 함께 설명 보기 버튼이 나타납니다. 모든 화면에는 AI 음성 안내를 추가하여 사용자가 글을 읽지 못하더라도 각 요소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설명 보기 버튼을 누르면 심리 테스트 결과를 도출하는 주요 요소에 대한 설명과 함께 시작하기 버튼이 나타납니다. 테스트가 시작되면 네 가지 나뭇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고 미리 보기 기능을 통해 나뭇잎의 색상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이후 나뭇잎을 배치하고 열매나 꽃을 선택하거나 테스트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열매나 꽃을 선택하면 사용자가 자유롭게 꾸밀 수 있습니다. 테스트가 끝난 후에는 나의 특징, 장점, 주의점에 대한 설명과 함께 나에게 적합한 힐링 방법을 제시합니다. 제안된 힐링 방법에 따라 관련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제공합니다. 또한 앞서 소개한 소통의 숲은 사용자가 자신의 힐링 방법을 포스트잇에 적어 공유하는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서로의 힐링 방법에 공감하며 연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를 통해 사용자는 나무를 꾸미는 과정에서 창의성과 표현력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심리 테스트를 통해 자신의 감정과 특징을 분석하고 탐구함으로써 자기 이해와 내면 탐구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제든지 심리 테스트를 반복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간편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마음의 숲, 당신만의 나무를 심다 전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숲, 당신만의 나무를 심다. 이 게임은 나무를 이용한 심리 테스트입니다. 환영합니다. 아래 후보 중 마음에 드는 나뭇가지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음에 드는 나뭇잎 색을 선택한 뒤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뭇가지에 마음에 드는 나뭇잎을 배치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진행 상황이 사라집니다. 종료하시겠습니까? 열매나 꽃을 추가하거나 테스트를 종료할 수 있으며 중복 선택은 불가능합니다. 원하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음에 드는 열매를 골라 나뭇잎 위에 배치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든 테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시간은 92초 드리겠습니다.
유코 히구치의 국내 최초 전시입니다. 바로 더현대 서울에서 펼쳐지는 유코 히구치 특별전 비밀의 숲인데요. 동화 같은 분위기의 전시장에 들어서면.